자, 저희 뭔차살카 구독자님들 측입니다. 야, 렌트 이력 있으니까 싸지, 키로수 십삼만이니까 싸지. 아, 당연히 그러니까 싸게 준비한 차량을 여러분들한테 가성비로 보여드린 건데, 그러니까 싸지, 뭐하니까 싸지, 요런 은근 공격적인 댓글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공격 오늘 다 차단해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준비했고요. 키로수 육만 구천 킬로미터, 거의 한 칠만 킬로미터에 가까운 키로수 짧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늘 자주 보여드리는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저희가 보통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플래티넘은 인테리어 옵션이니까 가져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그것도 있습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까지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통풍 시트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져가면 여러분들 좋습니다 하는 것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하고 십삼만 킬로미터의 용도 이력이 있었을 때 저희의 보통 판매가는 천팔백만 원대였거든요. 오늘요, 용도 이력 없고요. 키로수 십삼만 대가 아닙니다. 육만 구천구백 킬로미터로 이천백칠십만 원에 전달해 드릴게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더뉴 그랜저 아이지인데요. 일단은 뭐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야, 리어 패널 교환했으니까 싸지, 요런 것도 차단할 수 있는 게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휀다랑 도어 교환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뭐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도 없지만 가장 많이 언급됐던 게 이제 용도 이력, 뭐 사고 이력, 키로수일 것 같은데 그거 세 개는 일단 다 잡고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세 개 다 잡으시면서 금액이 이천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 이거 세 개 다 있으면서 십삼만 킬로미터일 때 천팔백만 원대라고 했었잖아요. 용도 이력 있고 리어 패널 교환돼 있는 조건으로 키로수가 만약에 칠만 킬로미터일 때 그 차량의 금액 얼마 정도 할 것 같나요? 십삼만이 천팔백이었으니까 한 이천오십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네.
이천오십만 원 정도? 평균 시세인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러면은 용도 이력도 빠지고 사고 이력도 없는 차량이면은 한 이백만 원 이상 올라가야 되거든요, 정상적으로는. 오늘 이 차량은요, 이천백칠십만 원입니다. 동급의 프리미엄 초이스 무사고 칠만 킬로미터로 봤을 때 한 제가 봤을 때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싸 보이더라고요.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이십 년 구월 등록 육만 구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가성비라고 느낄지 안 느낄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맨날 뭐 용도 이력 있어서 싸다, 리어 패널 교환이어서 싸다, 키로수 많아서 싸다라고 하시는데 그거 없는 걸로 준비해봤는데 요거 이천백칠십이라니까 어떻게 좀 와닿아요, 선수 매니저님?
와, 닿긴 한데 근데 우리 수수료도 안 받잖아.
음.
그럼 백만 원 싼 거 아니야?
뭐 그렇게 치면 그런데 뭐 수수료 안 받는 것까지 하면 백만 원 산 건 맞아요. 근데 저는요, 체감상 와, 이천백칠십만 원? 야, 그 금액이면 십삼만 탄 익스클루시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게 중고차 딜러 입장으로서 어쩔 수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없고 키로수 짧은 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요런 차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 엘이디 헤드라이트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반자율 주행 옵션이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더판에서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 옵션도 있다 했고요. 스마트 센스, 그 다음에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은 검정 바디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앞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깨끗하네요. 그쪽에 스크래치 없습니다. 요게 당연히 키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휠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얘는 오늘 휠이 상당히 깨끗해요. 뒤에 휠도 깨끗한 편에 위치가 돼 있죠. 자, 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자, 외판 컨디션은 검정 바디로 제가 교환됐다고 했던 부위가 도어, 휀다 교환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외판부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확실히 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이유가 있긴 해요. 저도 모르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차량 관리를 하신다라는 겁니다. 루마 썬팅이 들어가 있죠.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들은 대부분 이제 좀 저렴한 썬팅지, 뭐 저렴한 타이어 요런 거를 끼는 경우가 많은데 요렇게 관리를 하시면서 타시는 차량들은 컨디션이 더 좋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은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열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문 닫으면서 같이 트렁크가 닫히는 버튼입니다. 트렁크 컨디션도 깨끗하죠. 좋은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데요. 크게 보여지는 부분 없고요. 요런 문 열 때 생기는 문콕 정도만 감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정도는 잘 안 보이긴 하잖아요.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 아이지, 더뉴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 legroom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가죽 컨디션 한번 봐주시고 전차주가 아래쪽에 코일 매트 깔아주신 거 봐주시고 열선 시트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여기에 후방 경보 장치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여기 불빛 들어오는 거 있죠? 그것까지도 이 차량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죽 컨디션. 근데 무엇보다 이 차량이 중요한 거는 이 인테리어 옵션인 플래티넘 옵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는 건데요. 플래티넘 옵션이 없다면은 방금 보셨던 전자계기판조차도 없습니다. 전자계기판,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청록색으로 나오는 ambient도 플래티넘 옵션이 꼭 있어야지 들어가요. 자세한 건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조금 어둡긴 한데 일단 이 차량 스마트키는 이렇게 두 개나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어, 용도 이력 없는 차량들 대부분이 스마트키 두 개. 이런 거 좀 국룰 같나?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늘 매뉴얼이 들어있어. 렌트카 회사에서는 요거를 갖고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또 이런 차량이다라는 걸 설명드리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과 십이 점 삼 인치 전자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드디어 그랜저 같다라고 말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게 아니라 사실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면은 소나타랑 별 다른 게 없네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면서 전자계기판과 ambient light와 엘시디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요거는 터치식으로 들어가고요. 만약에 플래티넘이 없으면 요거 다 없죠. 세 개가. 자, 오디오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에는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열선 시트도 기본이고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는 버튼식 기어, 핸드폰 무선 충전 공간, 전자 파킹, auto hold, cup holder 공간, armrest 공간도 요렇게. 이런 거, 그러니까 용도 이력이 없으면 저도 솔직히 요런 거를 많이 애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rmrest에 넣어놓는 트레이인데 용도 이력 있는 차들은 굳이 이걸 사겠어요? 렌트카 회사에서? 이거 사실 얼마 하지도 않아요. 만 원, 뭐 만 오천 원이면 사는데 요거를 살, 안 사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 샀다고 좋다 이게 아니라 차를 아끼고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해하셨을 거예요. 자, 핸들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스마트 센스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었는데 뭐 요거 둘째 치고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핸들이 새 것 같다. 핸들이 광 날아간 부분도 없이 너무 깨끗해요. 계기판도 한번 보여주시면 현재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구백이십구 킬로미터거든요. 사실상 뭐 탁송으로 받아보신다라고 하시면은 거진 한 칠만 킬로미터에 받아보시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육만 구천구백 킬로미터인데 칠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후진기어 놓게 됐을 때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고요. 자, 웬만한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으니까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플래티넘 옵션 추가했고요. 스마트 센스 옵션 추가한 차량 봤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키로수도 칠만 킬로미터로 짧습니다. 여러분들 아래쪽에 상세 내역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